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25일 금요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저녁 8시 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좋게 보았던 저 금강공업이 화요일날이죠. 화요일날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한가를 갔다가 안 떨어지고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금강공업 같은 경우는 제가 워낙 좋게 봐서 저도 이제 매수를 계속 여러 번 계속 먹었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고, 지금 계좌 제가 인증을 했겠지만 여러 계좌에서 계속 매수를 해가지고 계속 수익 올라가면 사고 팔고 또 떨어지면 매수하는 방식으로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확대해서 보면 화요일날, 그죠? 화요일날 상한가까지 갔다가 종가 이제 23% 정도에서 종가를 하고, 만약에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다가 수일 내로 이렇게 좀 조정을 보인다던가 아니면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쭉 빠지거나 그러면 그냥 끝난 겁니다. 그 종목은 끝난 건데 지금 금강공업은 계속 지지를 하고 있죠. 한 번 더 점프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한 계좌는 그냥 놔뒀고, 이제 일단 두 계좌에서 일단은 매도를 한 상태고 한 계좌는 계속 들고 있습니다. 일단 요번에 사우디 왕세자가 오면서 여기 뉴스에 보시면 네옴시티 modular 주택 수주 기대감에 금강공업이 이렇게 지금 점프업했다, 이런 식으로 나오죠. 뉴스 보면. 금강공업이 국내 최초로 modular 주택 사업을 시작한 업체다 해가지고 임시 숙소 등. 근데 물론 이제 이런 것도 영향이 있다고 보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이런 거보다는 찾는 거죠. 이제 세력들이 한번 이제 점프 이렇게 딱 띄울 때 이제 뉴스거리를 계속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 뉴스거리를 찾아가지고 한번 터트리면서 한번 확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바닥에서 좀 떨어지더라도 바닥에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아가면 결국은 좋은 주식은 이렇게 한번 점프업 하면서 한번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연히 일단 팔아야죠. 이때 계속 들고 있으면 좋긴 하지만 또 이렇게 또 다시 금방 떨어지고 또 특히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확 올라주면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일단 팔고 저같이 이제 계좌를 몇 개 나눠 가지고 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한 계좌 정도는 계속 들고 가고 나머지 계좌 팔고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융통성 있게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좀 누가 샀는지 좀 보면요. 일단 오늘 일단 외국인도 한때 또 최근에 많이 팔더니만 또 오늘은 또 이렇게 좀 샀네요. 외국인하고 기관은 코스닥에 샀고 개인도 코스닥에 샀고요. 금강공업은 외국인 보유 1.42% 정도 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보면 외국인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사들어가다가 네, 또 이제 올라가니까 이제 많이 팔았죠. 많이 팔고 개인이 또 다 받았고요. 그렇죠? 전형적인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이렇게 개인 기관도 그렇고 외국인도 그렇고 팝니다. 근데 개인은 사죠. 그게 좀 약간 문제긴 합니다. 근데 금강공업 같은 경우는 크게 올랐다가 그래도 안 떨어지고 지지를 해주니까 다행이긴 한데, 저렇게 올라갈 때는 사는 것보다는 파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제가 최근에 또 금강공업도 그렇고요. 최근에 제가 매수 추천드렸던, 매수하고 매수 추천드렸던 티케이케미칼도 제가 좋게 보고 있는데요. 저는 일단 티케이케미칼이 한 121선까지는 충분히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확대해서 보면요. 오늘 한 5.23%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매도를 했고요. 매도를 했고, 또 다음 주에 좀 떨어지면 또 매수할 생각이고, 만약에 올라가면 살짝 배는 아프겠지만 그냥 보내주는 거죠. 그리고 또 좋은 종목 많이 있으니까 싸고 좋은 종목 밑에서 또 잘 매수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또 올라가면 팔고, 통닭값이든 얼마든 일단 계속 조금 조금씩 계속 모아가면 그게 또 나중에 큰 돈이 됩니다. 티케이케미칼 같은 경우도 보시면 최근에 기관이 계속 팔다가 3일 전부터 기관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죠? 오늘 기관이 매수하면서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일단 외국인 보유도 보시면 2.44% 정도 되고 있습니다. 티케이케미칼은 저는 계속 좋게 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121선, 그죠? 이 정도 올라오면 여기서 많이 지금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121선에서는 뚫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주 큰 호재라는 뉴스를 터뜨리면서 올리지 않는 이상은 서서히 올라오고 있죠. 서서히 올라오고 있다가 이 정도 되면 무조건 제가 생각에는 일단 팔아야 된다고 보고요. 또 다음 주에 또 약간 조정받으면 다시 당연히 매수를 해서 또 기다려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보시면 주식시장이 다 눈치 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럴 때는 일단 무조건 올라가면 팔고 좀 떨어지면 매수하는 방법으로 당분간은 계속 매매를 그런 식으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코스피 지수인데요. 코스피 지수 보면 상당히 강합니다. 그죠? 빠지지도 않아요. 올라가지도 않고. 근데 저는 지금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하고 있냐면, 일단 여기 지금 현재 오늘 시점으로 보시면 20일 이평선이 2400이죠. 2400. 2400 밑으로 깨고 내려가기는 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 크게 또 악재가 있지 않는 한. 그래서 한 2400 정도 내려오면 좀 주식을 좀 담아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또 한 2500, 2400에서 2500, 짧게 2400에서 2500 박스권 매매를 하면 어떨까. 저는 지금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떨어지면 매수하고요. 좀 올라가면 매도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코스피 지수도 좀 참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 12월 산타 랠리 뭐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를 2500을 뚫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그래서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또 보이는 어떤 경기 지표나 이런 거는 좀 많이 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500에서 2400을 박스권, 요즘은 무조건 박스권 매매로 해야 되고요. 올라갈 때 절대 따라 올라가면 좀 바보짓 하는 것 같아요. 무조건 떨어질 때 사야 됩니다. 떨어질 때. 많이 떨어진 종목, 괜찮은 종목 중에 많이 떨어진 종목 무조건 사서 기다리는 그런 방법이 아주 현명한 방법이라고 감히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